근데 10만 원 이내 일이어도 매일매일 첫 번째 일하는 거는 15만 원을 무조건 챙겨준다는 얘기예요.
네. 아, 수당이 15만 원이에요?
한 건 했을 경우.
아, 그러면은 일이 없는 날은 그냥, 뭐냐, 어떻게 해요?
그렇죠. 건당이니까. 아니요, 없는 날은 공비라 그래서 다음날 일할 때 저희가 10만 원 플러스 해주고.
아, 아, 네네네.
네, 돈을 못 버는 날은 없어요.
아, 그럼 뭐 외근이면은 저기 차비 같은 것도 주시는 거예요?
그렇죠. 이제 수당 나갈 때 거기에 이제 차비가 플러스 되죠.
아, 그런 거 다 포함해가지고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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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니요. 수당은 수당, 차비는 차비.
아, 네네네. 그 뭐냐.
왜냐면 이동수단이 저희는 무조건 KTX 타고 다니거나 아니면 그 택시를 타고 다녀요.
예, 예. 아, 저 개인 차는 못 타고 다니나요?
안 돼요. 예, 왜냐면 저희가 개인정보 들어간 것들을 일할 때 사용 안 하거든요.
아, 네네. 아, 이 돈이라서 좀 위험해서 그런 거예요?
예, 왜냐면 그런 것도 있는데 30일